포항 북구 흥해읍의 흥해실내체육관에 설치된 포항지진 이재민 임시구호소 거주자들의 엘에이치 임대주택 이주를 둘러싸고 갈등이 불거졌습니다. 이주 대상자 선정을 두고 포항시와 이재민 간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. 포항시 주거안정과 이해일 이주대책팀장은 육 일 경북신문과의 통화에서 포항지진이 발생한 후 이 년 가까이 구호소에서 생활하는 이재민들을 편안한 공간으로 이주하도록 해야 한다는 여론이 있어 지난 오월 주거안정심의위원회를 열고 구호소 거주자 중 실제 거주자를 파악해야 한다는 결정을 냈다며 구호소를 관리하는 부서에서 파악한 결과 사십일 세대 칠십육 명이 실제로 거주한다는 통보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포항시는 이 같은 담당 부서의 파악을 근거로 오일 구호소에서 흥해구호소 실제 거주 이재민 이주 관련 설명회를 열고 실제 거주자를 대상으로 엘에이치 임대주택으로 이주시킬 계획이라고 발표했지만 거주민들의 반발로 설명회는 시작 한 시간 만에 중단됐습니다. 구호소에 등록한 이재민은 현재 구십이 가구 이백팔 명으로 이들 대다수는 포항시의 건물 안전진단에서 소파 판정을 받은 한미장관맨션 주민들이어서 정부의 공공임대주택 이주 지원에서 제외됐습니다. 이 팀장은 실제 거주자는 구호소에서 숙식을 해결하면서 생활하는 주민으로 봐야 한다며 정확한 실거주자 숫자를 파악하기 위해선 주간 삼 일, 야간 이 일에 걸친 재조사를 통해 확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포항시는 재조사를 실시한 후 주거안정심의위원회에 상정해 최종 대상자를 정할 방침입니다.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.